네, 안녕하세요. 이공이공 청소년 온라인 통일골든벨 전북지역대회 엠씨를 맡은 개그맨 이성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최현경입니다.
네, 와, 우리 친구들 너무 반갑습니다. 원래 우리가 지난 구월 이십삼일 날 이공이공 청소년 온라인 통일골든벨 전북 순창군 예선대회를 시작으로 전국협의회 예선대회를 거쳐서 이제 전북 지역대회를 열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 원래 이렇게 직접 만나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뭐 특수한 상황 때문에 이거 온라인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하루빨리 다시 만나는 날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에도요, 우리 청소년 통일 골든벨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존의 방법과는 좀 다르게요, 이렇게 온라인으로 생중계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전북부의장 홍종식입니다. 올해에는 전북지역 청소년 여러분들의 생동감 있고 활기 넘치는 모습을 현장에서 볼 수 없어 아쉽지만 온라인으로 이렇게 다시 만나 진심으로 반갑고 기쁜 마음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청소년 온라인 통일 골든벨 대회가 전북지역 청소년들이 통일 인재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면서 아무쪼록 청소년 온라인 통일 골든벨 전북대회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 마음껏 재능을 발휘하여 골든벨을 울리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 청소년 온라인 통일 골든벨 전북 지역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핀 번호는 구오구 오일일입니다. 일 등부터 팔십 등까지의 순위를 공개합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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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와, 대단합니다. 네. <gasps>
집에 못 가겠는데요?
와, 거의 다 맞은 친구가 왜 이렇게 많나요?
우와, 세상에.
네.
우와.
십구 기 민주평통이 이천삼십이 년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의 실현을 위해 힘을 모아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사십 명의 결선 진출자를 결정하는 이천이십 온라인 청소년 통일 골든벨 전북 지역대회의 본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핀 번호는 칠일구 사삼구입니다.
그만! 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등부터 사십 등까지의 순위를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일 등부터 사십 등까지의 순위를 공개합니다.
우와, 점수 봐요. 와, 지금 저희 스태프들은 예, 다 지금 예, 인상이 안 좋습니다.
<gasps> 와, 만점자가 거의 와, 대부분 너무 잘했네요.
지금 네, 오늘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네.
그리고 줌 접속한 우리 사십 명의 친구들이 접속을 준비하는 동안 저희가 사전 이벤트로 진행된 북한 친구에게 편지 쓰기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정말 뭔가 어, 성심성의껏 그리고 마음이 와닿게 이렇게 적어준 친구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 친구들 뽑아서 저희가 문화상품권을 기프티콘을 드립니다. 과연 어떤 친구가 뽑혔을까요?
아, 군산 동고 이 학년 칠 반 유창한 친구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필리핀, 라오스, 미얀마, 캄보디아, 베트남, 그리고 한국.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열거한 이 국가들의 공통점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일본에 의해 식민지배를 당하다가 이 차 대전에서 연합국에게 일본이 패망하면서 독립을 쟁취한 나라들입니다. 자, 우리 앞선 세대가 이룬 산업화와 민주화에 이어서 이제 청소년 여러분이 통일의 꽃을 간절히 피워주시길 바랍니다. 이 명실상부한 지구촌 리더 국가로 발돋움하기 위한 최고의 필요 충분 조건, 분단조국의 평화통일. 더 큰 대한민국 다가올 평화의 중심에 바로 청소년 여러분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정정당당하게 통일 골든벨을 울려주세요.
자, 연습 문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연습 문제 드릴게요. 주관식 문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라북도 지역에서 가장 좋은 고등학교가 있는데요. 그 고등학교의 이름을 써주세요.
삼, 이, 일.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네, 전일고등학교, 임실고등학교.
그리고 또 뒤에 혹시 응원하고 계신 분 계실까요? 우리 부모님들 중에 누군가가 뒤에 화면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분 계시면 선물 하나 갑니다. 자, 응원해 주세요. 자, 열정적으로 보여주셔야죠.
네, 손만 나오고 있어요. 네.
손만 나오면 안 돼요.
<laughs> 아, 저 위에, 네.
네, 화면을 보여주세요. 네, 얼굴도 나오고. 여기 누군가요? 아, 우리 선생님인가요? 이 학년 사 반 우리 밑에 밑에 줄에서 가운데 두 번째. 네, 두 번째, 두 번째.
네, 무주고등학교인가요?
무주고등학교 두 번째 줄이요.
네.
자, 와, 예, 누구신지 모르지만 자, 박수 한 번 더 크게 쳐주세요.
선생님이신가요? 네. <laughs>
네, 어, 북스로.
아, 네네.
아, 네. 자, 이분께 문화상품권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결선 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 첫 번째 문제 갑니다.
네, 첫 번째 문제는 오엑스 문제입니다. 현행 헌법은 대통령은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한 성실한 의무를 진다고 명시하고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를 써주세요.
자, 삼 초 갑니다. 삼, 이, 일. 정답판 들어주세요. 자, 이제 들어주시면 됩니다. 정답 뭡니까?
네, 정답은 O입니다.
삼, 이, 어, 저 친구 진짜 찾아가고 싶다. 이, 일. 정답판 보여주세요. 광무, 한 명은 연무입니다. 와, 저 친구 지금 어우 주먹 불끈 쥐고 있는데, 와, 진짜 호랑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또 원빈도 안 되는데 어차피 둘 다 안 돼요. <laughs> 예, 자, 둘 다 틀렸으면 좋겠지만 정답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네, 너무나도 축하합니다. 하여튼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만들어줘서 고맙고요. 두 친구 정말 열정 많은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의 최우상은 누굽니까?
네, 정답은 광무입니다. 네, 우혁 친구 축하합니다.
광무입니다. 네, 아, 네, 와, 원래는, 어우, 원래는 우리 도현 친구 잘했어요.
네. 와, 난리 났어요. 네.
고마워요. 네, 원래는 인터뷰해야 되는데 저 친구 어차피 호랑이라서 말 못하잖아요.
네. <laughs>
인터뷰할 필요 없는 거 아니에요? 우혁 친구, 네, 안녕하세요.
저희 들리세요? 네, 말할 수 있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혁 친구 왜 호랑이에요?
안녕하세요. 어, 구천동에 천둥을 따와서 천둥호랑이로 지었습니다.
우리 그럼 주, 저 우혁 친구 친구는 많아요?
네.
<laughs> 네, 많이 늦었어요 대답이. 네, 우혁 친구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어, 이렇게 어, 통일 골든벨에 그냥 즐겁게 참여하자는 마음으로 참여했는데 우승까지 하게 될 줄 몰랐고 우승해서 매우 감사합니다.
우혁,
상금은 부모님께 드리겠습니다.
와, 우혁 친구.
아, 착하네요.
야, 근데 우혁 친구 부모님이 호랑이에요, 그러면?
네.
아니, 부모님은 사람이십니다.
아, 뭐, 뭐 사람한테서 호랑이가 어떻게 나와? 네. 아, 근데 우리 친구 약간 이게 재능을 보니까 나중에 꿈이 뭐예요?
<laughs> 네. 네네.
우혁 친구 되고 싶은 게 뭐예요? 꿈이 뭐예요?
통일부 장관이 되고 싶습니다.
통일부 장관. 근데 얼굴이 안 나와요. 네, 얼굴 호랑이 호랑이 목만 안 돼.
네, 지금 목이랑 네.
통일부 장관이 되고 싶다고요?
예!
다른 행사 때 또 일 등 하면 거기 장관이 되고 싶은 거죠?
아닙니다.
아니에요? 어, 통일부 장관.
<laughs> 네.
야, 미래의 통일은 우리 우혁 친구를 <laughs> 믿으면 되는데, 아, 나 이제 걱정이 많이 되네요.
어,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하여튼간 어, 부모님, 우리 호랑이 어머니 <laughs> 아버지께 네, 상금을 드린다고 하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축하해요, 우혁 친구.
네.
고마워요. 자, 이상으로 이공이공 청소년 온라인 통일 골든벨 전북 지역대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개그맨 이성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아나운서 최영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